안녕하세요. 해피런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해피런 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루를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저도 방금 산책을 끝내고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제가 요즘 조금 시간이 이렇게 주말에 제가 오히려 시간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재택근무하는 저희 두 아이들이 주말이면 사라져요. <laughs> 예, 금요일 지금 저녁인데. 그래서 너무 한가한 거예요. 아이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나간 메일도 좀 보고 내가 뭐 놓친 거 없나 좀 검색도 해보고 하다가 제가 또 이메일 중에서 아, 내가 많이 놓치고 그냥 지나갈 뻔한 게 또 몇 개 보이고 그래서 이 구독자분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사연 온 거 제가 좀 브리핑 해드리고 또 어떻게 하면 여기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알려도 드릴 겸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항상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저는 캐나다 밴쿠버 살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중요한 핫 이슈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한 줄 뉴스처럼 제가 항상 언급을 해요. 그래서 요즘은 어쩔 수 없이 여기 현지에 사신 분들이나 뭐 한국에 계신 분들 다 궁금하잖아요. 다행히 지금 캐나다가 확진자를 많이 줄고 있지만 캐나다 온타리오하고 퀘벡은 아직도 뭐 온타리오 오늘 보니까 178, 그 다음에 퀘벡은 167, BC주는 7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아직도 여기 6월 23일까지인가 이렇게 비상사태 계속 연장하고 있고요. 제가 보기엔 왜냐면 캐나다 전체를 이렇게 합산하기 때문에 비상사태를 또 연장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렇게 단계별로 지금 오픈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저희 딸아이 보니까 뭐 치과도 가고 패밀리 닥터도 보고 뭐 그 피검사도 하고 할 게 많아가지고 또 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급하지도 않고 그래서 안 가요. 볼 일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자제를 하고 안 가고 그러는데 어쨌든 오픈을 했습니다. 뭐 안과랑 병원 일반 그 식당 같은 경우도 그 거리 유지는 하되 마스크도 물론 착용해야 되고요. 그래서 했는데 학교도 오픈 서서히 하고 있고요. 완벽하게는 하지 않지만 그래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하고 있으면서 아직도 비상사태고 실업자들이나 해고당하신 분들 많지요. 아니면 잠깐 일을 멈추어서 쉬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6월 말에 끝나는 그 긴급 생활자금이죠. 정부에서 주는 한 달에 2,000불씩 서브라 그러죠. 이 서브가 두 달 연장이 돼서 아마 8월 말까지 2,000불씩 두 번 더 탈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두 달 후에 복직할 수도 있고 복직 못할 수도 있고 이게 코로나가 이렇게 쉽게 잡히는 상황이 아니고 또 경제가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지금 추이도 보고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이메일 오시는 분들 보면은 거의 지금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이 많고 상담도 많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공부하다가 갑자기 뭐 몇 달 안 됐는데 겨우 온라인 강의하려고 내가 유학을 왔나 이러 계시고, 아이들까지도 데려왔는데 집콕하면서 이런 사태를 겪으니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게 한 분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이 현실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우리 함께 신나게 즐겁게, 어차피 닥쳤잖아요. 닥친 거 우리가 헤쳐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보다 더한 일도 있었는데요, 과거에 뭐. <laughs> 우리는 그래도 전쟁 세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지난 메일도 좀 사연도 드릴 겸, 그리고 현재 이제 아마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하긴 할 건데, 지금은 여름 방학을 이용해서 뭐 그 아이들 캠프라든가 또 여름에 시기에 맞춰서 유학을 오려고 하거나 뭐 워크비자를 받고 오시려고 하신 분들도 꽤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일단은 항공사도 굉장히 strict하고, 특히 이제 캐나다와 미국은 한권처럼 움직이는 곳인데, 미국이 아시다시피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워낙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미국 국경을 7월 말까지 이렇게 폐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캐나다 가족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잠시 국경을 가족만 이렇게 상봉할 수 있게 해놨는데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또 다시 또 폐쇄한다고 그러는데, 지금 그러니까 현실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다가 이 변하는 상황, 이 변동성에 대해서 반드시 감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내가 어떤 현실에 처했을 때 이게 변동성에 대해서, 이민하려고 했던, 유학을 하려고 했던, 여름 캠프를 오려고 했던, 내가 이 직업을 가지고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 상황이 세상에 내가 뭐 나와 상관없이 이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변동성에 빨리빨리 대처를 하고, 마음가짐, 특히 멘탈 이게 붕괴되는 사고가 굉장히 지금 많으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가족 있고 좀 아직 영주권이 안 나오고 또 나왔더라도 집에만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아주 serious하게 싸움들도 많이 하시고 막 위기까지 오는 가족들도 있었고, 또 혼자 계신 분들은 아주 혼자이다 보니까 무섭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긴장되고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그런 경우가 너무 허다해서 제가 오늘 코로나 때문에 해고되신 분들 특별히, 그 다음에 학업을 중단했는데, 왜냐하면 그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하고 재작년 이렇게 지금하고는 많이 지금 어느 지역이든 상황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메일 한 분 중에 그 사연을 보면은 원래 그 있는 지역에서 그 ECE child care 쪽으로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보니까 거기서는 지금 daycare 그쪽도 많이 잘리고 있고 전망도 없는 것 같고 이민이 안 될 것 같다고 갑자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이제 경제가 안 좋아지면 애 키우는 엄마들이 가장 먼저 일을 그만둘 확률이 또 많고, 그리고 아이 daycare가 여기는 비싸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집에서 아이들 직접 케어하고, 왜냐면 daycare는 의무는 아니니까, 그리고 돈을 줘야 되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파트타임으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이 코로나 이전의 daycare하고 코로나 이후의 daycare job 이 구하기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물론 좀 대도시 같은 경우는 daycare가 좀 확률이 있지만, 여러분들 저한테 이메일 오시고 많이 보시는 분들은 30대 후반, 40대, 50대까지 주로 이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고 daycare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셨었잖아요. 그리고 저도 많이 추천을 했고, 근데 지금 저희 주변에도 봐도 daycare를 많이 안 보내세요. 안 보내고 친인척이나 부모나 개인적으로 아이를 돌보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잽싸게 생각을 바꾸고 변동사항에 인지하면서 내 멘탈을 꽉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그 지역에서 지금 온타리오에 계신 것 같은데, 온타리오 같은 경우 퀘벡도 마찬가지고 지금 쉽게 거기도 오픈이 안 될 것 같고, 학교도 9월 가서도 지금 또 확산 추세가 또 막아도 이게 또 확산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소도시 쪽으로 많이 움직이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가려고 하니까 특히 국립 칼리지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이 시기쯤은 내년 올 9월은 마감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거의 내년 9월에 그때쯤에 이제 입학을 허가한다는 그런 통지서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역 이동을 하거나 지금 오려고 했는데 못 온다거나 그럼 내년에 해야 되겠죠. 근데 9월이면 좀 늦을 것 같아서 1월 달에 또 오픈하는 국립이든 사립이든 이런 칼리지를 알아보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이든 사실은 만약에 내가 daycare를 전공한다, 무슨 푸드를 전공한다 했을 때 사실은 학교는 잘 보지 않습니다. 학교보다도 경력을 더 중요시해요. 캐나다가 보면은. 물론 학교에 무슨 전공을 했는지는 참고를 하죠. 하는데 이 사람이 어디서 어떤 경력을 쌓았고 어디서 일을 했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졸업과 동시에 어디서든지 경력을 쌓으면서 내가 나중에 결국은 원하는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굳이 대부분 사립이라든가 조금 인지도가 낮은 칼리지들이 1월 학기라든가 중간 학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꽤 있을 거예요. 자, 괜찮습니다. 그런 데 가서 그 공부를 하고, 그렇다고 확 떨어지거나 co-op할 수 없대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 지역에 맞게 그 칼리지가 있는 거고, 그 칼리지에 학생을 수용할 만한 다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지역 선정에 있어서 소도시로 가면은 내가 기회가 더 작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게 대도시로 나갈 때 아니면은 그 어떤 인지도 때문에 더 불리하지 않을까. 근데 한국은 많이 달라요. 그거는 일단은 내가 certificate가 있고 그 실습도 했고 일단 자격증이 딱 있게 되면은 어디를 가든지 사실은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이제 추천서가 필요할 때 교수 추천서라든가 내가 실습했던 곳 아니면 내가 잠깐 뭐 알바를 했다거나 뭐 volunteer를 했다거나 이런 추천서가 있으면은 그 토대로 해서 취직이 되기 때문에 그게 작은 도시로 가거나 소도시로 갔을 때 조금 그런 어떤 인지도 때문에 조금 낮은 레벨이라고 생각하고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은 과감하게 그런 이게 상황은 잊어버리시고 그냥 내가 길을 찾아서 가는 거예요. 특별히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오시는 분들을 제가 보고서 느낀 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변에서 그 이민 생각하거나 이민을 고려한다거나 뭐 지금 뭐 일이 막혔다거나 답답해하거나 이러신 분 있으면은 제 영상을 좀 추천해 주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꼬였다 그러면은 저한테 그 이메일로 하라 그러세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상담을 이렇게 하면서 느낀 게 별거 아니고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이런 상황에서 정말 포기하고 싶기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캐나다에 계신 분들은 제가 포기를 하지 말라고 권해드려요. 왜냐면 포기하고 간다 한들 나중에 또 오거든요. 그러면은 왔다 갔다 하다가 시간 낭비, 돈 낭비, 나이까지 들면서 많은 그런 사례들을 내가 보면서 아, 절대로 포기 못하게 해야 되겠다. 내가 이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laughs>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두드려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학교도 마찬가지지만 그 유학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지역을 바꿔야 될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요? 각 지역별로 다 알아보면 나옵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 보면은 그 RNIB 지역 같은 게 소도시의 정확한 정보들과 그 사이트들, 그 주정부 시 사이트가 막 이렇게 많이 올려져 있을 거예요. 그 잡 사이트까지도. 그래서 많이 보시다 보면은 감이 잡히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런 사이트를 다 보면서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이 길이 열리니까 쉽게 지금 유학하고 특히 2019년 하반기 올해 2020년 뭐 3월 이전에 오신 분들은 굉장히 황당할 겁니다. <laughs> 몇 개월 되지도 않아서 이렇게 셧다운 해버리니까. 근데 이것도 다 하늘의 뜻이 있을 거예요. 이럴 때 나를 점검하고 다시 시작하는 어떤 길을 찾다 보면은 오히려 과거에 알지 못했던 것, 느끼지 못했던 것, 상상하지도 못한 어떤 현실을 다시 보게 되고요. 더불어 이런 시간을 함께 저랑 이렇게 공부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아주 나쁘지 않은데 굉장히 심적으로 불안하고 힘들어하고 막 울고 큰일 났다 그러고 막 뭐 자포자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제가 느껴요. 근데 얘기 듣다 보면 정말 뭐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을 정말 제가 힘을 주고 얘기 듣다 보면 저도 모르게 길이 나오더라고요. 그건 하느님이 하시겠죠. <laughs> 그래서 그런 분들 있으면 꼭 알려서 여기 와가지고 어머 온 다음에 하면은 사실은 많이 늦어요. 그러니까 오기 전에 특별히 한국에 계신 분들이 정말 좀 제 영상을 많이 보시고 다 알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가지고 이제서 제 영상을 보고 일이 꼬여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보신 분들도 꽤 있어 보면은 제가 마음이 막 안타까워요. 그분들도 하는 얘기가 옛날에 알고 왔으면, 미리 봤으면, 그런 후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 특별히 준비하는 데 도움 되도록 협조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해고되신 분들도 꽤 제가 연락을 많이 받는데, 그 해고되는 게 영원히 해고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잠깐 일을 스탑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코로나 끝나더라도, 왜냐면 소비가 굉장히 위축돼 있습니다. 그리고 무섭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일을 안 할 거예요. 이제 <laughs> 일을 안 하고 최대한 안 쓰고 안 먹고 그러면서 자연식으로 즐기면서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그만큼 저희 나이도 있고 또 위험하고 또 A형이 좀 약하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또 A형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히려 시간이 더 허락하니까 여러분과 더 가까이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고되신 분들, 특별히 이런 분들은 혼자 계신 경우에는 굉장히 우울하고 암담하고 무섭고 막 이렇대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려움에 처하든 간에 그 속에 빠져들어가기 시작하면은요, 헤어나지를 못하면은요, 길이 안 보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딱 발생을 하고 너무 좋은 일이 터져도요, 그쪽만 하다 보면 놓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 내가 그런 상황에 빠지기보다는 눈과 마음을 돌려야 돼요. 왜 어떤 곳으로? 아, 이게 안 됐어? 이게 너무 잘 됐어? 그럼 다른 좋은 일에. 이게 안 됐어? 그럼 다른 걸 또 알아봐. 그렇게 해서 그 같은 업종을 알아본다든가 내가 과감하게 그 했던 일을 접고 다른 일도 시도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전화를 받고 상담을 하면서 끝나고 나면 제가 막 서치를 해봐요. 아, 요즘 어떤 잡이 막 있나 보면 또 요즘 캐비넷 메이커 같은 데서도 또 그 사람을 뽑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돌아간 노동자들도 많고 또 공장들에서 잘 되는 데도 있고요. 특별히 또 식료품 뭐 그런 데는 또 더 많이 뽑기도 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 젊은 분들 같은 경우도 또 얼마든지 그 외곽 쪽으로 가면 일할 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렇게 눈을 돌려서 시도를 하고, 그리고 절대 거기에 빠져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때 저한테 전화하세요. 차라리. <laughs> 저랑 1시간만 떠들고 나면은 길이 다 보여. <laughs> 다들 그러세요. 1시간만 딱 통하고 나면은 완전히 바뀐대, 상황이. <laughs> 그래서 참 이거를 그래서 제가 라이브로 해보려고 이제 여러분들 막 이렇게 어려운 고민들 상담하고 힘든 일 얘기하고 즐거운 일 얘기하다 보면은 그냥 즉석에서 이렇게 잘 나오는데 이게 혼자 이렇게 했던 얘기를 딱 정리해서 다시 영상으로 올리려면 되게 이게 한계가 있어요. 이게 실감도 안 나고. <laughs> 코로나 이후로 해고되거나 뭐 유학이 갑자기 막혔다 그러면은 여기에 넋놓고 있지 말고 얼른 시야를 벗어나서 차라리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뛰고 햇빛을 하면서 좀 뛰시고 예, 하늘도 보고 얼마나 요즘 새소리가 이쁜지 몰라요. 진짜 산속에 들어가면은. 그래서 밖에서는 코로나가 감염이 없잖아요. 저 맨날 산에 가고 산책하는데도 아직 멀쩡한 거 보니까 밖에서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람만 이때 오히려 참 조용하고 좋아요. 사람 많은 석에 얼마나 시끄러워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laughs> 근데 안 모이니까 탈도 없고 문제도 안 생기고 스트레스도 없고요. 제가 이렇게 겪어보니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뭔지 아세요? 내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책도 읽었다, 영화도 봤다, 나는 뭐 자연에서 이렇게 따고 캐는 게 취미라서, 그리고 또 그쪽 공부도 해야 돼요. 제가 요즘 새로운 버섯 나오면 또 버섯 공부하고 새로운 약초도 공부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자 그 시간에 맞게 이렇게 터닝 포인트를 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가진다면은 절대 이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2달 후에 이게 썰브 임시 보조금 받고 나서도 만약에 해고 복직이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지금부터 여러분 뭐든지 알아보시고, 특별히 이렇게 좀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가족끼리 집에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영주권 받은 지 얼마 안 됐거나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생겨요. 그럴 때일수록 정말 내가 먼저 이만큼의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난 정말 행복하다, 오늘 만족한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남편한테, 와이프한테 수고했네, 수고했다, 정말 수고했어, 너무 고맙다, 안 아파줘서 고맙고, 지금 이 순간 우리 같이 밥 먹어서 고맙고, 같이 산책해서 고맙고. 저도 우리 아이들이랑 맨날 놀러 다니거든요. 이게 끝나면 <laughs> 같이 놀아줘서 고맙고. 왜냐면 늦게라도 제가 철이 들어가지고 아이들하고 많이 놀아주는 거예요. 추억을 많이 쌓으려고. 그래서 이런 시간 헛되이 보내지 말라는 거야. 대부분 보면은 혼자든 가족끼리 왔든 간에 그 코로나 때문에 너무 무서워가지고 움츠리면서 집에만 콕 하면서 막 이렇게 떨면서 불안해하고 계시는데 나가셔야 돼요. 절대 집에 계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뛰든 공원에 가든 산책을 하든 호수, 아니 캐나다의 그 멋진 자연 경관에 왔는데 왜 코로나 때문에 다 집에 계시냐고. 다 나가야 돼요. 지금 당장 뛰쳐나가서 호수도 돌고 강변도 걷고 산책로도 가고 산에도 가고 공원도 가고 얼른 어디든지 나가서 자연과 함께하면 여러분 다 힐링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제 영상을 꼭 보세요. <laughs> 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길을 찾아가게 됩니다. 제 지난 영상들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면은 해당 사항이 다 돼요. 여기 계시든 한국에 계시든. 그래서 이렇게 힘들다고 집콕하지 말고 바로 나가서 힐링하시고 기쁨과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모두 모두 힘내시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